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최근 한국에 불고 있는 유튜브 열풍은 다들 실감하셨을 텐데요. 너도 나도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고 다양한 컨텐츠가 나오고 있는 현실에서 사실 해외에서는 이미 기발한 채널들이 형성되어 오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일반적인 컨텐츠가 아닌 조금은 기이한 이유로 주목받고 있는 해외 채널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먼저 이 사진을 보시면 한 남성이 양반다리로 앉아서 카메라를 향해 지그시 웃고 있습니다. 영상의 한 부분을 캡처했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이 남성은 영상 내내 이 모습을 유지합니다. 화면으로 확인하시죠. 지금 여러분은 멈춰있는 화면을 보고 계신 게 아닙니다. 밑에 숫자가 나오듯이 영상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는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의 채널 이름은 자신의 이름을 본딴 벤자민 베넷. 현재도 채널을 운영하는 유튜버로 2014년 7월 28일부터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웃는 영상을 꾸준히 올려왔습니다. 촬영 과정을 살펴보면 본격적인 생방송에 앞서 벤자민은 카메라를 방 한 곳에 설치하고는 본격적으로 자리를 잡고 스트리밍을 시작하게 되죠. 양반다리인 것도 굉장히 평범하지 않은데 일단 카메라를 응시하기 시작하고는 무표정이었던 그가 카메라를 향해 입꼬리를 올리며 씩 웃음을 지어 보입니다. 이후에는 꼼짝없이 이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같은 자세와 같은 표정으로 무려 4시간 이상 동안 생방송을 진행하는데요. 이렇게 얼굴은 웃고 있지만 오랫동안 이 자세를 하고 있는다면 몸과 얼굴 근육이 마비될 것 같은 고통이 여기까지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그의 영상 마지막은 어떨까요? 영상에 거의 10초를 남겨둔 마지막 부분, 그는 일어나서 여전히 웃는 얼굴로 카메라를 끕니다. 이렇게 다소 기이한 영상을 일주일이나 한 달에 한 번 간격으로 생방송으로 진행해서 업로드하고 있는 벤자민. 그의 썸네일을 좀 살펴보면 썸네일 또한 여전히 이 같은 모습 그대로 모든 영상의 통일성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제목도 Sitting and Smile, 앉아서 웃기라는 같은 제목으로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정말 내용이 충실한 이름이죠. 그가 이 비디오를 시리즈로 제작해서 올린 것만 현재까지 무려 300여 편이 넘습니다.
편수는 많지만 간혹 장소와 의상만 달라질 뿐 내용은 동일합니다. 영상의 길이도 보시면 대부분 4시간에서 4시간 5분으로 맞춰놓고 있는데요. 사실 초반에 이 영상을 접한 사람들은 정말 이렇게 돌부석처럼 굳은 몸으로 앉아서 살짝 웃음을 짓는 그의 모습에 섬뜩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몇 년 동안 같은 스타일로 지속적으로 영상을 올리게 되자 평가가 엇갈리기 시작했는데요. 어떤 이들은 이것을 하나의 예술 행위로 평가하기도 했고 또는 명상이나 수행의 방식으로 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벤자민이 5년간 시리즈를 생방해오는 과정 중에 아주 폭발적인 반응을 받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영상 제작 초반이었던 2014년 11월 26일 그가 5번째로 업로드한 이 영상에서 그는 어김없이 카메라를 향해 밝은 웃음을 지으며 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미동 없는 자세로 약 2시간 30분 정도 지났을 무렵 뒤편에 있던 문이 갑자기 덜컥 열리면서 누군가 Hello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안을 살피는 듯한 목소리였는데요. 누군가 방문을 한 걸까요? 벤자민은 이 상황에 전혀 동요하지 않았고 이내 정적이 흐른 뒤 문은 다시 닫힙니다. 이 모습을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영상은 플레이되고 있습니다. 지금 음량을 최대한 높여봤는데요.
Hello?
문이 닫혔고 그는 눈을 깜빡입니다. 영상은 계속되고 있지만 그는 아무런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날 문을 열고 들어오려고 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워낙 이 영상이 이렇게 한 가지 모습만 보여주다 보니까 정말 작은 변화에도 사람들은 폭발적으로 반응했는데요. 벤자민의 설명에 따르면 이날 촬영 중에 집으로 들어오려 했던 것은 좀도둑이었습니다. 벤자민도 분명 뒤에서 나는 소리를 들었고 직감적으로 이게 도둑이라는 것을 예상했지만 그는 순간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다고 하는데요. 반대로 들어오려던 도둑 입장에서는 문을 열어서 Hello 하고 누가 있는지 확인했는데 앞에 있는 한 남성이 꿋꿋이 앉아서 카메라만 쳐다보고 있는 모습에 되려 두려움을 느꼈는지 문을 닫고 돌아가 버린 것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업로드되자 사람들이 정말 폭발적인 관심을 보였습니다. 영상 속 벤자민은 도둑이 나간 후에도 여전히 이렇게 같은 자세를 유지했고 약 4시간의 명상을 또는 수행을 또는 행위예술을 그대로 끝냅니다. 이 영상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거의 끝부분에 가서는 제법 큰 파리가 그의 이마에 앉게 되는데 그는 신경이 쓰이거나 간지럽다라는 표현도 하지 않고 전혀 미동도 없는데요. 그 장면 확인하시죠. 파리 한 마리가 날아와서 그의 얼굴에 붙게 되죠. 지금 영상은 제가 멈춘 게 아니라 그대로 플레이되고 있습니다. 그의 눈도 깜빡임이 보이시고 파리가 앉아있지만 아무런 미동도 없죠. 이후 벤자민의 말에 따르면 좀도둑이 들어왔다는 사실에 그는 심장이 뛰었지만 그저 평온하려 애썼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위급한 상황에서도 움직이지 않고 영상을 찍고 생방을 진행한다는 것. 그렇다면 그에게 이 영상이 무언가 더 큰 의미가 있진 않을까요? 또 다른 화제의 영상도 있습니다. 2015년 2월 20일 52번째로 업로드된 영상을 보면 그날 날씨가 쌀쌀했던지 벤자민은 시작 전부터 스웨터 소매 끝을 잡아당겨 손끝으로 감싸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후 여느 때처럼 양반다리를 하고 카메라를 향해 미소 지으며 생방은 계속되는데요. 그런데 이 영상의 2시간 47분쯤부터 그의 오른쪽 다리, 그러니까 화면으로 봤을 때 왼쪽 바닥에서 물이 조금씩 퍼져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자, 영상은 아무런 소리 없이 플레이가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2분 47초를 지나자 이쪽에서 점점 퍼져나가고 있는 액체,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죠. 이후에 그의 반응은 어땠는지 제가 영상을 조금 돌려보겠습니다. 계속 퍼져나가고 있는 게 보이고요. 꽤 시간이 지나고 있지만 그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습니다. 생리현상을 참을 수 없어서 그 자리에서 볼일을 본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더 정말 여기서 기이한 건 전혀 미동이 없다라는 거죠. 사실 이 장면은 남에게 보여주기 다소 부끄러운 모습을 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이후 4시간의 촬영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정말 이 영상은 편집이 전혀 안 되고 그대로 업로드 됐고요. 이런 모습에서 그가 진짜 표현하려고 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또 다른 화제의 영상이 있습니다.
2016년 10월 18일에 업로드된 238번째 수행 영상에서 벤자민은 분홍색 셔츠를 입고 생방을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장면은 그대로 플레이가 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평소하고 다름없다가 2시간 24분을 지나는 지금 시점부터 그의 표정이 조금씩 일그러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조금 더 지나게 되면 그는 평소와 다르게 입은 웃고 있지만 미간이 찡그러지면서 약간 우는 것 같은 모습을 보입니다. 조금 더 뒷부분으로 가보시면요. 그가 더 힘들어하고 있죠. 이내 다시 웃음을 찾다가도 글쎄요. 눈물이 가득 고였고 평상시에 볼 수 없는 모습. 그런데 이게 영상이 뒤로 갈수록 사실 지금 여러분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흐르던 콧물이 입을 타고 내려와서 옷에 닿을 정도까지 길게 늘어져 버립니다. 제가 영상을 뒤로 넘겨보겠습니다. 그의 입모양이 조금 변할 뿐 시간이 계속 지나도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요. 그러면 3시간대로 가보죠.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3시간 38분. 그가 얼굴이 굉장히 찡그러져 있고 콧물이 내려오면서 여전히 미동이 없는데요. 결국 그날 그는 4시간의 촬영을 이 상태 그대로 마쳤습니다. 마지막에는 그가 촬영을 다 마치고는 이렇게 돌아와서 콧물을 닦고 종료 버튼을 누르게 되죠. 사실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같은 자리에서 10분, 15분만 가만히 있어도 좀이 쑤시고 정말 자세를 유지하기 힘들 텐데요. 게다가 이렇게 오랜 시간 입꼬리를 올려서 웃는 모습을 하다 보면 안면에 근육마비가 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벤자민이 계속적으로 같은 영상을 올리게 되자 사람들은 궁금증이 생깁니다. 저런 자세로 있는 게 힘들진 않은지, 그리고 도대체 이런 영상을 제작하는 이유가 무엇인지요. 혹시 어떤 이는 그가 정신질환을 겪고 있는 것은 아닌지 궁금증은 증폭되었습니다. 그러다 2015년 한 외국 잡지사가 벤자민과 컨택하는 것에 성공하게 됐고 전화 인터뷰를 시도했는데요. 촬영 과정에 대해서 질문을 받게 되자 벤자민은 시작 전에 물을 조금 마시고 화장실을 다녀오는 것으로 준비를 하고 생방이 시작되는 순간부터는 모니터를 통해 자신의 모습을 계속 지켜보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4시간 동안요.
그렇다면 왜 이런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냐라는 기자의 질문에 그는 자신도 왜 이런 영상을 찍게 됐는지 모른다고 말했는데요. 그저 이런 류의 영상이 유튜브에 없었고 그래서 뭔가 할 필요가 있어 보였다라는 다소 답이 될랑말랑한 애매한 말을 남기게 됩니다. 벤자민에 따르면 시청자가 예상한 그 행위 예술일 수도 있고 명상일 수도 있고 수행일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닐 수도 있다. 그냥 새로운 컨텐츠이다. 라는 아주 간단한 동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기자는 4시간 동안 이렇게 촬영하는 게 힘들지 않냐고 질문했는데 벤자민은 생각보다 괜찮다면서 끝나고 얼굴과 다리가 좀 아프기는 하지만 참을만 하다라는 다소 김 빠지는 대답을 전했습니다. 기자는 벤자민에게 이걸 공연예술로 봐야 하냐고 물었지만 그의 대답은 자신이 그런 것들에 관심이 있긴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시청자가 이 영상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라고 말합니다. 즉 보는 이에 따라 예술일 수도 아닐 수도 있다는 애매한 답변으로 들리는데요. 이로 인해 이 영상의 미스테리는 전혀 풀리지 않았고 오히려 더욱더 미궁 속에 빠지게 합니다. 그간 많은 사람들이 벤자민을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이상한 인물로 바라보곤 했지만 사실 그는 지역 라디오 방송국에서 일하고 있는 지극히 평범한 사람으로 밝혀졌습니다. 2019년 1월 8일 그는 이 시리즈의 300번째 편을 올렸고 이후 7개월 만인 8월에 301번째 시리즈를 업로드합니다. 그런데 이 해당 편에서는 무려 평소의 2배에 달하는 8시간 동안 가만히 앉아서 웃고 있는 영상이었습니다. 이 영상의 목적이 지금까지 들었을 때 다소 불분명한데 그냥 앉아서 웃기 컨텐츠를 이렇게 많은 편수로 이렇게 많은 시간 동안 제작을 한다는 그의 근성을 살짝 엿볼 수 있었는데요. 이것이 과연 그냥 조회수만을 올리기 위해서라고 하기엔 분명 고행적인 부분이 있을 텐데 참으로 미스테리한 채널입니다. 그러던 벤자민은 2019년 2월부터 새로운 컨텐츠 Walking and Talking, 그러니까 걸으면서 이야기하기를 제작하면서 걸으면서 시청자들과 소통하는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존 영상들에 비해 훨씬 일상적인 소재이기도 하고 또 이뿐만 아니라 기존에 해오던 Sitting and Smile, 그러니까 앉아서 웃기 컨텐츠도 계속 업로드하고 있긴 하지만 이 새로운 컨텐츠는 반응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고 하는데요. 미스테리한 채널 벤자민 베넷. 현재도 영상을 꾸준히 업로드하고 있는 그의 채널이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는 계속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